아기 돼지 삼형제. 옛날 숲속에 돼지 가족이 살았어요. 돼지네는 해마다 아기 돼지들이 태어나 무럭무럭 자랐어요. 그러다 보니 걱정거리도 점점 커졌어요. 가족이 많아서 함께 지내기가 너무 힘들어졌거든요. 하루는 엄마 돼지가 첫째와 둘째, 셋째 돼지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이제 너희들도 다 컸으니 혼자서 살아갈 때가 되었구나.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한다. 늑대를 조심하고.
아기 돼지 삼형제는 집을 나섰어요. 자기들이 꽤 용감하다고 생각했지만 바깥 세상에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은 두려웠어요. 아기 돼지들은 걷고 또 걸었어요. 작은 시내를 건너고 넓은 들판을 지나서 어느 숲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숲속에는 바람이 윙윙 무서운 소리를 내며 불고 비와 눈이 뒤섞여 내렸어요. 금방이라도 늑대가 나타날 것 같은 으스스한 숲이었지만 삼형제는 그곳에 머물기로 했어요. 더 멀리 가기에는 너무 지쳤거든요. 첫째 돼지가 집단이 쌓여 있는 것을 보고 말했어요.
나는 지푸라기로 오두막을 지을 거야.
첫째 돼지는 지푸라기를 얼기설기 엮어 집을 지었어요. 그런데 지푸라기가 넉넉하지 않아 셋이 함께 살기에는 집이 너무 작았어요. 둘째와 셋째 돼지는 조금 더 걸어갔어요. 둘째 돼지가 나무 판자가 쌓여 있는 것을 보고 말했어요. 나는 이 나무 판자로 오두막을 지을 거야.
뚝딱뚝딱 집을 지었지만 이번에도 나무 판자가 넉넉하지 않아 집이 너무 작았어요. 셋째 돼지는 조금 더 걸어가다가 누군가 버린 벽돌이 잔뜩 쌓여있는 것을 보았어요. 셋째 돼지는 벽돌을 척척 쌓아 튼튼한 집을 지었어요. 맑았던 하늘이 갑자기 먹구름으로 뒤덮였어요. 또다시 비바람이 몰아칠 것 같았어요. 아기 돼지들은 각자 집에서 숨 죽이며 꼼짝 않고 있었어요. 다행히 먹구름이 서서히 걷히는데 누군가 첫째 돼지네 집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
아기 돼지야, 문 좀 열어줘.
첫째 돼지는 문틈으로 밖을 내다보았어요. 무시무시한 늑대였어요.
안 돼. 엄마가 늑대를 조심하라고 했어.
그래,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늑대는 깊이 숨을 들이쉬더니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자 지푸라기로 만든 집이 순식간에 날아가 버렸어요. 첫째 돼지는 간신히 둘째 돼지네 집으로 달아났어요. 늑대가 쫓아와 둘째 돼지네 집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
아기 돼지들아, 문 좀 열어줘.
둘째 돼지가 소리쳤어요.
싫어! 엄마가 늑대를 조심하라고 했어. 그래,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늑대는 배에 힘을 잔뜩 주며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자 나무로 만든 오두막이 훌러덩 무너져 버렸어요. 첫째와 둘째 돼지는 불이 나게 셋째 돼지네 집으로 달아났어요. 뒤쫓아온 늑대가 셋째네 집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
예쁜 아기 돼지들아, 문 좀 열어줘.
아기 돼지 삼형제가 소리쳤어요.
엄마가 늑대를 조심하라고 했어.
그래, 그렇다면 할 수 없지.
늑대는 온 힘을 다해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런데 벽돌로 지은 집은 튼튼해서 끄떡하지 않았어요. 불고 또 불어도 벽돌집이 꿈쩍하지 않자 늑대는 잔뜩 약이 올랐어요.
바람은 들어가지 못해도 늑대는 들어갈 수 있지.
늑대는 풀쩍 뛰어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살금살금 굴뚝으로 다가갔지요. 셋째 돼지는 지붕에서 나는 발자국 소리를 들었어요.
빨리 나가서 지푸라기와 나무를 가져와. 나는 여기 남아서 늑대를 속일 테니까.
첫째와 둘째 돼지는 겁이 났지만 조심조심 집을 빠져나왔어요. 그러고는 늑대가 날려버린 지푸라기와 나무 판자들을 재빠르게 모았어요. 집에 남아있던 셋째 돼지는 일부러 큰 소리로 혼잣말을 했어요.
늑대도 이제 돌아갔을 거야. 그렇지?
이어서 둘째 돼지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말했어요.
맞아. 늑대가 아무리 바람을 불어도 이 집은 끄떡 없잖아.
이번에는 첫째 돼지의 목소리를 흉내냈어요.
이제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잠이나 자자.
늑대는 지붕 위에서 아기 돼지들의 말을 엿들었어요.
그래, 푹 자라. 모두 내 뱃속에서 잠이 깰 테니.
늑대는 슬금슬금 굴뚝을 타고 집 안으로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아기 돼지들은 모아온 지푸라기와 나무 판자를 벽난로 안에 잔뜩 집어넣었어요. 늑대가 굴뚝을 반쯤 기어 내려왔을 때 아기 돼지들은 벽난로에 불을 활활 지폈어요. 불꽃은 점점 더 높이 타올랐고 굴뚝 속에 있던 늑대의 엉덩이에 불이 붙었어요. 늑대는 굴뚝이 터져라 비명을 내질렀지만 결국 불에 타 죽고 말았죠.
아, 뜨거! 아! 아!
그리고 늑대를 물리친 아기 돼지 삼형제는 튼튼한 벽돌집에 모여 행복하게 살았답니다.